예, 현재 정치권에서 새로 대통령 되겠다고 하신 분들이 가장 지금 정책으로 내놓은 것이 제4차 산업. 그 말씀 들어봤죠? TV에서. 문재인 후보나 안철수 후보가, 문재인 후보가 제4차 산업을 활성화시킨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안철수 의원이 제4차 산업에 대해서는 입도 뻥끗하지 마라. 나같이 잘 아는 사람 없다 할 정도로 바로 이 사물 인터넷이 제4차 산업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개발된 것도 있고 앞으로 계속해서 개발될 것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가정에서 무엇이 좀 바꿔졌으면 하는 거 한번 생각을 해요. 무엇이 바꿔졌으면 좋겠습니까? 에코상 가정에서 무엇이 바꿔졌으면 좋겠어요? 좀 편리하게 좀 무엇이 바꿔졌으면 좋겠다. 응? 응? 예를 들어 에코상이 일전에 그 전화로 대그 아드님이 지금 내가 잡고 있으니까 뭐 돈을 보내라든지 보이스피싱 전화를 받았어요. 만약에 사물 인터넷이 된다면 어땠겠어요?
그래도 나한테
여러분 이야기 해보세요. 만약에 사물 인터넷이 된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디 있나?
가짜야.
아까 어디죠?
서서 한번 이야기해요.
아니, 있는 자리가 어떻게 있으면 그냥 전화를 확인하면 어디 있다 하니까 이 위치가 아니면 알 수.
네. 확인하기 전에 거기서는 일 내는데.
네, 네.
나는 가짜입니다.
일단 예.
네?
나는 가짜입니다.
나는 가짜입니다.
아니, 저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예. 일단
바로 그 센서가 지금 저 에이코상 아드님의 몸에 있는 센서가 바로 연결해 준다고. 지금 받고 있는 건 가짜입니다. 나 어디에 있습니다라고 딱 연결해 주니까 보이스피싱 할래야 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지금 저 순간에 이거 하고 있어요. 예, 아까 누구 왔다 갔나?
그렇죠.
했더니 아빠 왔다 갔어요.
네.
아들 갔어요.
그렇죠. 그런 것들이 다 기록이 돼서 연락이 가니까 그런 편리한 점이 또 어떤 것도 가정도 좋고 사회 동네 일도 좋고요. 어떤 일이 벌어졌으면 더 좋겠는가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이 좀 편리하게 바꾸었으면 하는 그런 것들.
겨울에 보일러.
겨울에 보일러가
네. 미리 틀어놨으면 지금도 참 네.
예약을 해. 밖에 나가서 여행 가고 다시 집에 돌아오려고 하는데 막 들어가면 춥잖아요. 그래서 보일러를 미리서 켜놔.
몇 시 몇 분에 켜주세요 하고 또 핸드폰 하나만 딱 돼. 여기서 딱 연락을 해. 그러면은 그 시간에 딱 켜져 가지고 집에 딱 들어갔을 때 딱딱하게 이렇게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준다. 그게 바로 홈시어터 이미 실시하고 있습니다. 홈시어터. 전기를 바로 켤 수 있게끔 조정을 하고. 또 슈퍼마켓 같은 데 센서가 많겠죠. 슈퍼마켓 음식이 여기 상한 것인가 상하지 않은 것인가 싱싱한 것인가 그가 센서가 다 붙어 있어서 여러 갖고 와서 딱 대기만 하면 아 이거 열흘도 더 넘었네. 아웃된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주인들이 어때요? 오래된 것은 팔래야 팔 수가 없습니다. 요거 하나로 다 확인을 해버리니까 그 정도 세상이 돌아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심지어는 요즘은 이렇게 갖고 다니기가 귀찮으니까 어쩝니까? 아주 간편하게 손목에 딱 차고 <laughs> 손목에 차고 하잖아요. 거기서 여기서 손목 하나 갖고 요거 갖고 다니면서 다 해요. 그렇죠? 자, 우산에 그 칩이 들어있다. 그럼 어떤 편리한 점이 있겠습니까? 만약에 우산에 칩이 있다.
필요할 것 같군요.
어떤 편리한 점이 있겠습니까? 우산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기 현재의 생각을 딱 깨버리고, 자기 현재의 생각을 깨버리고 다른 생각. 우리 그 초등학교 학생들한테 그런 걸 물어보면요, 상상 외의 이야기를 해요. 어른들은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에 뛰쳐나가질 못해. 그런데 어린이들은 우주 이야기를 하면은 아주 재밌게 자기의 의견이 나와요.
우산 날아온다?
예.
<laughs> 우산 날아온다?
예, 그런 게 나와요. 우리는 어른들은 어째요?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에 그 꺼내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있기는. 그래서 앞으로, 예, 아까도 거기 화면에 나왔죠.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 또 우리나라는 조금 지금 늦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모든 것들이 건강에 관계된, 우리 실제로 건강에 관계된 것까지 핸드폰 하나면은 다 될 수 있게끔 연결한 것이 바로 사물 인터넷. 영어로 뭐라 그랬죠? IoT. IoT가 앞으로는 대세다. 그런데 여기 단점이 하나 있어요. 여기 단점이 무엇이겠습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단점.
예? 단점. 왜 없어? 그 단점이 있어. 좋기만 한 거 아니에요. 무엇이든지 뭘 만들어 놓으면 거기에는 좋은 것 있고 긍정적인 거 있고 부정적인 거 있어요.
통제.
자, 예?
비밀로 안 돼. 비밀로 안 돼.
비밀로 안 돼. 모든 것이 다 나타나니까
개인적.
그냥 죽어요.
비밀로 안, 비밀이 없어져.
<laughs> 예, 열심히 그러니까 자기만 알면 된다.
그런 것도 있거든요. 또 가장 치명적인 나쁜 점.
기계한테 통제받아.
기계한테 통제받아. 통제받아. 기계가 시키면 시킨 대로 해. 여태까지는 사람끼리 서로 정의있게 봐주기도 하고 좀 봐주세요 하면 봐주기도 하고 그러는데 요 기계는 어때요? 이미 주어진 대로만 해, 이 사람은.
있는 대로.
우선권이 없어.
뭔 그 봐주는 게 전혀 없어. 아주 날카롭죠. 그런 단점이 있고 또 뭐 있고.
관리, 아니, 주간 잘못됐다며?
응?
주간 잘못됐다며 좀 안 좋은 방향에 할 수도 있다.
그러고 있고 가장 또 치명적인 것은요. 여기에 침투해.
아,
여기에 침투를 해가지고 비밀을 다 알아내.
오케이.
비밀을 다 알아내. 그러죠. 여러분도 가끔요, 엄한 전화 오고 그러죠. 그리고 보이스피싱 전화 받으면 100만 원, 200만 원 막 떨어져 나가잖아요. 이 사물 인터넷에 침투하는 그런 버르장머리 없는 놈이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사물 인터넷을 만들 때 가장 취약점이 요 보안 문제, 요거를만 해결되면은 아주 큰 발전이 앞으로 있겠다라고 그렇게 지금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가정에서도 보통으로 보지 마시고 요걸 요렇게 한번 바꿔봤으면 쓰겠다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한 결과가 오늘과 같은 그런 결과가 나온다 그 말이에요. 우리 대학원의 오여천 교수님이 하신 이야기를 했어요. 인터넷을 하고 있으니까 아니 그렇게 신기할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인터넷을 하니까. 아니 시키면 시킨 대로 다 하거든. 진짜 그렇게 신기할 수가 없다고 이야기를 자꾸 하셔요. 그랬어요. 그랬어. 그런데 이제 사물 인터넷이 생기니까 어때요? 이건 구식이요. IoT는 진짜 신기하고 우리 신체까지 다 아까 혁대 봤잖아요. 혁대 자동으로 딱 센서가 들어있어가지고 배가 부르니까 그만 먹어라. 우리 체질분리학 4교시 하는데 소금을 막 자꾸 이야기를 하시는데 소금 너무 많이 먹었다 조금 줄여라 이런 것도 다 나오겠잖아요.
그런 편리한 것이 앞으로 나온다는 거. 그래서 제가 세상 이야기 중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 사물 인터넷을 첫 시간에다가 넣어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어때요? <laughs>